세계에서 가장 빠른 말은 어느 말인지 삼복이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동물들 중에서 달리기의 대명사는 역시 말이 생각나는데요. 경주마의 품종인 서로브레드가 시속 최대 칠십이 킬로미터로 동물들 중에서도 일 위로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동물입니다. 속도 일 위의 치타는 단거리에는 뛰어나지만 거리가 길어지면 쉽게 피로감을 느껴서 장거리는 불가능한 동물입니다. 역시 말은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서 증명되듯이 달리기 위해 태어난 동물이 맞는 것 같습니다. 달리기에 최적화된 체형을 타고난 말, 그 중에서도 가장 빠른 기록을 가진 말은 무엇일까요? 기록으로 살펴보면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의 세크리테리엇이 경마 역사를 통틀어 가장 빠른 말로 이름을 남겼습니다. 경주 중 일 펄롱의 스피드 기록으로 세크리테리엇은 구 점 구 초라는 대기록을 세웠는데 아직도 이 기록을 깬 말이 없다고 합니다. 세크리테리엇에 관한 실화의 영화가 이천십 년 미국에서 제작되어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경마를 사랑하신다면 한번 꼭 볼만한 영화로 추천을 드립니다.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경마 소식 전달하는 삼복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경마정보 삼복이와 함께 이번 주 경마도 화이팅 하세요.